제가 어, 자동으로 잠이 안 와가지고 예, 지금 맥도날드 있다가 지금 제가 자동으로 딱 열 시에 샀어요. 열 시에. 월요일날, 월요일날 열 시에 사봤거든요. 열 시에 삼 분, 열 시 삼 초입니다. 삼 초. 열 시죠. 열 시에 어, 제휴수가 몇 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월요일 열 시에. 저는 제가 산 것이 이사, 이사, 팔, 십이, 삼십이, 삼십육, 일, 삼, 이십삼, 이십칠, 삼십사, 삼십팔, 사십이, 일, 오, 구, 십칠, 십구, 삼십사, 칠, 십삼, 십칠, 이십일, 이십사, 이십구, 오, 십이, 이십사, 삼십육, 사십, 사십이인데요. 형님들, 예, 좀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, 저, 도와 죽겠는데 나와서, 예, 좋아요와 좀 이렇게 형님들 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 몸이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. 아무튼, 아무튼 제 거 잘 보시고 제외수 자, 자, 잡아가지고 꼭 일 등 하세요. 열 시, 열 시에 딱 한 겁니다. 여기 장소, 예. 이게 그 로또 장소는 좀 틀릴 수가 있어요, 형님들. 예? 아시겠죠?